때려주고 싶은 멤버가 있었나요?
저는 정한이 형 하겠습니다.
아, 저요?
네.
어, 이유가 뭐죠?
글쎄요.
<laughs> 이 멤버한테는 나중에 꼭 이 헤어스타일을 해봤으면 좋겠다.
디노가 삭발을 한번 해봤으면.
자신이 활약했다고 생각하는 편.
그 카니발 그 컨텐츠도 그렇고요.
오늘 화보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것이 있나요?
없었던 것 같아요.
멤버 중에 한 명을 덕질해야 한다면? 에? <laughs> 이런 촬영장 분위기에 맞춰서 네. 내가 이 곡을 딱 틀어야겠다라고 생각한 곡이 있나요?
너무 시끄러운데요.
너무
욕심이 과하신 것 같아요.
어떻게 유명하신 스타일리스트 분이신가요?
그러니까 질문들이 되게 의미가 없네요.
아, 없어요, 없어요.
<laughs>
이천이십 년 가장 기억에 남는 컨텐츠는?
다들 이해하셨죠? 네.
아, 그래요, 그래요. 오케이, 오케이. 어, 고잉 세븐틴에서 가장 힘들었던 촬영과 그 이유.
저 이제 힘드니까 전 가보겠습니다.
아, 뭐야?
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올 한 해 가장 고마웠던 멤버.
고맙다 멤버요. 저는 조슈아 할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이유는?
저는 거짓말이에요.
와, 되게 유익하네요.
어.
한 명의 단독 화보를 촬영해야 한다면 누구?
몰라요.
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.
오늘 포지션이 무엇이었죠?
글쎄요.
네. 그럼 오늘 촬영 에이스는?
저요. <laughs> 아니 그.